안녕하십니까. 사남이녀 팀장, 팀장 박용범입니다. 시작하기 앞서서 우리 힘들게 고생했던 칠십구 기랑 한번 사진 한번 찍고 갈게요. 네, 여러분 지금 이 찍힌 사진이 어떻게 찍혔는지 되게 궁금하시지 않나요? 그래서 저는 이 종이 위에다 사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게 어떤 것으로 보이십니까? 어떤 분들은 이게 큐알코드, 또 어떤 분들은 이게 낙서로 보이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들 눈에는 한자 교과서, 그리고 장난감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또 제 눈에는 기념사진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과연 제 눈이 틀렸을까요? 그렇다면 제 눈으로 이 마크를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네, 사진이 예, 괜찮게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앞에서 말했던 것처럼 장난감 그리고 한자 교과서는 어떤 말을 의미하는 걸까요? 지금부터 사남이녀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사남이녀는 부모와 아이가 함께하는 컨텐츠를 만들자는 취지로 프로젝트를 진행하였습니다. 사십삼 점 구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이 수치는 바로 우리나라 전체 부부 중 맞벌이 부부의 비율입니다. 현재 우리나라 천이백만 가구 중 오백만 가구가 맞벌이 부부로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맞벌이 부부들의 아이들은 부-, 어, 부모들이 일을 하면서 무엇을 하, 일을 하는 도중 무엇을 하며 지낼까요? 국공립 어린이집 운영시간 기준으로 오전 일곱 시 삼십 분에서 오후 일곱 시 삼십 분까지 열두 시간 동안 아이들은 어린이집에서 지내고 있습니다. 보통 아이들이 열 시간 잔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부모들은 아이들과 함께 있을 수 있는 시간은 두 시간도 채 되지 않아 아이들의 잠든 얼굴을 더 많이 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고 한 아이를 대학까지 키우는데 삼억이 드는 이 현실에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월 십억, 십만 원으로는 외벌이를 선택하기 어려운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그렇다고 단순히 아이들과 시간을 함께 한다고 해서 아이들과의 유대감이 쌓일까요? 아마도 아이와 함께 밖에서 뛰어놀, 같이 뛰어놀고 아이가 관심 있는 것을 같이 하는 것이 더욱 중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아이들이 좋아하는 콘텐츠이면서도 부모와 함께 할 수 있는 콘텐츠를 찾아보았고 그 중에 마법 천자문이라는 것을 찾게 되었습니다. 이 콘텐츠는 예스이십사에서 국내 어린이 도서 판매 지수 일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티비 프로그램으로도 제작되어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기록할 정도로 아이들에게 인기 있는 콘텐츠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콘텐츠의 큰 단점이 있습니다. 바로 가격에 대한 부담인데요. 한 권에 구천팔백 원에 판매하는 마법 천자문을 기준으로 했을 때 삼십오 권의 총, 현재 나온 삼십오 권을 모두 다 구매한다면 약 삼십오만 원의 금액이 다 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 불안감, 부담감을 줄이기 위한 일취월장 프로젝트를 기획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의 프로젝트 일취월장의 사용법에 대해 한번 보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 중 주된 기능은 카드놀이, 음성인식, 모바일 채팅 이 세 가지입니다. 현재 보고 화면이 우리의 프로젝트 일취월장입니다. 먼저 서비스를 사용하기 전 가입을 위해서 나의 정보를 적고 회원가입을 합니다. 가입한 아이디로 로그인한 후 아이가 사용하는 서비스이니 아이를 등록해야 합니다. 아이들의 정보를 적은 후 등록 버튼을 누르고 한 명의 아이뿐만 아니라 여러 명의 아이도 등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현재 컨텐츠를 사용할 아이를 선택을 합니다. 선택한 후에는 오른쪽 상단에 사진과 아이의 정보가 뜹니다. 우리 컨텐츠의 주된 도구인 마커를 사용하기 위해서 인쇄할 수 있는 마커 자료실로 갑니다. 원하는 급수와 단계를 선택을 하고 마커를 인쇄합니다. 인쇄를 해서 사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원하는 마커를 직접 손으로 그려서 카드로 만들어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 기존에 뽑아둔 인쇄를 한 것을 이용해서 스타일, 자기만의 스타일로 꾸밀 수 있습니다. 마커로 만든 카드를 사용하기 위해서 놀이의 카드놀이 페이지로 갑니다. 현재 아이의 급수가 뜨고 그 급수로 들어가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급수에 맞는 다, 카드를 대는 순간 그에 맞는 한자가 큐브로 돌고 카드를 왔다 갔다 하면서 재미있게 놀 수 있습니다. 다른 급수의 카드를 대면 틀렸다고 뜹니다. 꼭 급수를 확인하고 그에 맞는 마커를 대야 합니다. 현재 팔 급이지만 칠 급에서도 가능합니다. 미리 준비한 카드를 가지고 칠 급으로 들어가서 카드를 대면 팔 급과는 다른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또 아까 그린 카드로도 놀이를 할 수 있습니다. 놀이 방법은 방, 방금 설명한 방법과 같습니다.
그러면 다른 놀이로도 가보겠습니다. 놀이의 음성으로 놀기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우리 아이의 급수와 단계가 뜹니다. 현 단계로 들어가게 되면 한자 갤러리를 볼 수 있습니다. 아이의 급수와 단계에 맞는 한자들이 돌고 있고 한자를 클릭을 하면 자세히 볼 수 있어 학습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음성으로 놀 수 있는 페이지로 넘어가게 되면 벽돌들이 있고 그 벽돌을 클릭하면 한자가 나옵니다. 그 한자를 음성으로 맞추게 되면 벽돌이 깨집니다. 만약 제대로 맞추지 못하게 되면 다시 클릭하고 맞추면 됩니다. 열 개의 벽돌을 깨고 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게 됩니다. 아이는 다시 음성의 홈으로 가게 되면 단계가 업그레이드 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웹이 아닌 모바일로 가보겠습니다. 부모님의 핸드폰으로 아이의 단계가 업그레이드 됐다는 것에 대한 알림이 왔습니다. 어플을 킨 다음 로그인을 하게 되면 우리 아이의 현 상태를 볼 수 있습니다. 부모님은 그것을 보고 아이에게 칭찬할 방법을 찾기 위해서 채팅창에 들어가 다른 부모님께 물어봅니다. 답을 받는, 답을 받은 부모님은 아이에게 칭찬할 방법을, 칭찬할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메시지 보내기 페이지로 갑니다. 아이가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는 마커를 선택을 하고 이미지 파일이나 영상 파일, 텍스트 파일 등과 함께 메시지를 보냅니다. 아이는 부모님께 받은 메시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메시지 받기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부모님께서 미리 주고 간 마커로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세상 만물의 근원인 천자로 이루어진 한자마. 그 무한한 한자의 힘을 이용한 세상을 구할 용사들의 이야기가 시작된다.
이런 서비스를 즐기기 위해서 저희 조가 만든 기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비스의 가장 핵심 기술은 마커를 생성하고 인식하기 위해 필요한 에이알 육십사 점 제이에스, 쓰리디 효과를 위한 Three.js, 음성인식을 위한 WebSpeech 에이피아이입니다. 에이알 육십사 점 제이에스, 이 라이브러리는 OpenCV 기반으로 숫자를 마커로 이미지화해줍니다. 여기 보시면 두 번째 줄과 네 번째 줄에 나타나 있는 숫자는 이진수의 자릿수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얀색으로 표시된 부분은 그 자릿수의 숫자가 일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나머지 세 줄은 마커를 어떻게 되든지 간에 정확한 마커를 검출하기 위한 보조적 역할을 합니다. 이러, 이 원리로 만들어진 마커를 웹캠에 두면 웹캠 화면상에서 카드의 위치를 반환해주는 기능을 합니다.
Three 점 제이에스는 WebGL 기반으로 만들어진 라이브러리로 쓰리디 이미지를 좀 더 쉽게 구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을 합니다. 만약에 이 큐브를 WebGL, WebGL을 이용해서 구현하게 된다면 자바스크립트 코드가 수백 줄 이상이 필요하게 될 겁니다. 하지만 Three 점 제이에스를 이용한다면 짧은 코드로도 이와 같은 결과를 기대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 두 가지 기능을 이용하여 에이알 육십사 점 제이에스로 마커의 아이디를, 마커의 아이디를 얻고 그 얻은 아이디를 서버에 보내줍니다. 서버는 마커의 아이디를 디비에, 마커의 아이디를 이용해서 디비에서 한자 정보를 얻고 얻어온 한자 정보는 이미지 스칼라 라이브러리로 이미지화해서 만들어진 이미지를 큐브 모양으로 붙여 쓰리디 큐브를 구현했습니다. 구현된 큐브는 div에 append 시켜 마커의 움직임을 따라갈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문제점이 발생했었습니다. 에이알 육십사 점 제이에스가 추출하는 마커의 위치값이 웹캠 캔버스 내의 위치로, 여기 보시면 실제 화면에 있는 마커, 마, 실제 화면에서 나타나는 큐브가 마커의 위치와 다르게 나타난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웹캠의 캔버스가 에이치티엠엘에서 위치하는 X좌표의 값을 구해 아르코가 구한 X좌표에 더해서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큐브가 구현될 수, 뜨도록 하였습니다. 다음으로 음성인식, 음성인식 부분입니다. 여기서 사용한 기술은 구글에서 지원해주는 WebSpeech 에이피아이를 사용했습니다. 여기서 핵심은 WebKit Speech Recognition 객체, start event, result event, end event입니다. WebKit Speech Recognition 객체는 스피치 인터페이스를 제공해주고 밑에 있는 이벤트들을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벤트들을 이용해 벽돌을 클릭하면 start 이벤트가 발생하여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그 마이크를 이용해 인식한 음성들은 result 이벤트에서 맞는지 틀린지 체크를 해줍니다. 그리고 체크한, 체크한 결과를 end 이벤트에서 맞았다면 벽돌을 깨주고 실패 시 start 이벤트로 돌아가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에이알 육십사 점 제이에스, Three 점 제이에스, WebSpeech API 이 세 가지 기술을 이용해 저희의 프로젝트를 구현하였습니다. 이상으로 기술 설명을 마치고 프로젝트를 하며 저희가 느낀 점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저희는 요즘 아이들의 교육 실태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 있었습니다. 한 기사에 따르면 요즘 초등학생들은 고등학생보다 하루에 겨우 이십사 초밖에 더 쉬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 기사를 접했을 때 공부에 파묻혀 사는 아이들에게 미안한 마음마저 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슬펐던 것은 저렇게 공부에 파묻힐 기회조차 없는 아이들이 백삼십오만 명이나 된다는 사실을 알았을 때입니다. 제가 대학생 때 지역, 동, 동네 지역 아동센터에서 초등학생들의 학습을 돌봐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한쪽 구석에서 몰래 한 아이가 문제집을 지우고 있었습니다. 저는 왜 문제집을 지우고 있냐고 물어봤고 그 아이는 문제집을 푸는 것이 숙제인데 문제집을 살 형편이 되지 않아 문제집을, 남이 푼 문제집을 다시 지우고 제출하려고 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이들이 부모의 경제 능력에 의해 공부를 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환경이 아직도 우리 주위에는 많이 있습니다. 아이들의 가능성은 그림자 않은 복권과 같습니다. 하지만 백만 명이 넘는 아이들이 복권을 긁을 기회조차 없는 현실이 안타깝게 느껴졌습니다. 우리의 이 별거 아닌 마커 종이 한 장이 하늘과 빛을 볼 수 있듯 우리의 작은 시도와 다른 이들의 작은 시도가 모여 아이들 누구나가 빛을 볼 수 있는 미래가 되었으면 합니다. 이상으로 저희의 발표를 마치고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한 조원훈 발표를 하겠습니다. 저희 사남이녀의 막내 고은비, 다섯째 강민성, 넷째 하정우, 저희 셋째 팀장 박종범, 그리고 둘째 김희선, 발표를 맡은 권영준이었습니다. 이상으로 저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긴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